오늘 우리를 이만큼 살게 하신 은혜가 있습니다. 이 사실만이 오늘 나를 나되게 하신 사실입니다. 내가 호흡할 수 있어 오늘의 내가 있는 것입니다. 그 호흡이 끊어지면 거기까지입니다. 인생이 별게 아닌 것은 별게 아니어서가 아니라 그 호흡이 목에 있어 그 숨이 넘어가면 목숨은 거기까지입니다. 그럼에도 호흡은 호흡하게 하신 그 호흡입니다. 아마 이 사실보다 중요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. 지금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팬데믹 현상이 있습니다. 바로 세계 대유행을 하는 호흡기 질환입니다. 호흡기를 통해 감염이 되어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면 그 독소로 사망하게 하는 패혈증입니다. 코로나19 바이러스이기도 합니다. 어느 누구도 이 사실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. 바로 그 호흡을 하기 때문입니다. 지금이라도 호흡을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때 호흡하게 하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이제라도 호흡할 수 있게 하신 분께 감사하고 감격할 수만 있다면 생명의 호흡을 하게 하신 분께서 생명의 호흡만큼은 마음껏 하게 하실 것입니다. 이를 모르고 살아왔다면 무지도 이런 무지는 없습니다. 무지는 가장 큰 죄악입니다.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보다 더 큰 죄는 없습니다. 바로 생명의 호흡입니다. 생명의 호흡으로부터 생명은 시작합니다. 이 사실을 우리는 너무 소홀히 여기고 살아온 것도 사실입니다. 지금 천하 없는 사람도 그 호흡이 끊어지면 인생은 거기까지입니다. 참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호흡할 수 있게 하신 분 앞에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. 그렇지 아니하면 인생은 아무것도 아닙니다. 성찬교회 오원호 목사였습니다.